네, 안녕하세요. 세향입니다. 아, 지난번에 투표를 해가지고 다음 프라모델 키트은 뭘로 할까요? 아, 발바토스입니다. 몇 분, 한 스무 명 투표했는데 발바토스가 나왔네요. 네. 이거 그때 그 지피씨 <laughs> 이 등 해가지고 그때 상품으로 받았던 겁니다. 아, 이거를 깔 줄이야. 네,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장례가 많고 막 그래가지고 솔직히 좀 무서워가지고 잘 건드리질 않았었어요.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아, 이 철화단 마크가 있네요. 멋집니다. 멋져. 그리고 아우, 이 태도가 들어있습니다. 아, 이것도 마음에 들고, 메이스는 당연히 있을 것 같고, 가봅시다. 네, 지금 이제 가슴 프레임 완성을 한 것 같습니다. 굉장하네요. 지금 사람들이 왜 엠지에스디에서 감탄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엠지에서 이미 엄청난 이 버니어 디테일과 피스톤, 그리고 이렇게 파일럿이 타는 장소까지 다 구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엠지가 이 정도인데 최근에 출시된 그 엠지에스디는 어느 정도일까 대충 감이 옵니다. 안 해봤지만 굉장하네요. 이렇게 멋진 킷, 멋진 건담인데 왜 만화를, 어우, 잘생겼는데요?
너무 좋습니다. 이러니 엠지에스디 발바토스가 그렇게 인기가 많지 싶네요. 다들 엠지에스디 막 응? 올리고 있을 때 혼자 발바토스 엠지 뒤늦게 하는 사람 여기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분해하고 사포질하고 게이트 정리하고 본격 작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포질하면서 컨셉, 도색 컨셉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해야 되겠네요. 딱 한 통 나오네요. 이제 뭐를 해야 되냐? 사포질이죠. 사포질을 많이 한 프라는 배신하지 않는다 라고 누가 말을 하더군요.
와. 자, 여러분, 일 차 마스킹이 끝났습니다. <laughs> 아, 네. 지금 대략 한 지금, 어, 사 일 걸렸습니다. 예, 저녁에 와서 저녁에 공방 출근해서 한 네다섯 시간씩 한 것 같은데요. 짧게는 한두 시간, 사 일 걸렸네요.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이 차 마스킹이 또 있어가지고 빨리 도색을 시작을 해야겠습니다.
일 차 마스킹이 끝났습니다. 이제 이 차 마스킹을 <laughs> 해야, 해야 됩니다. 예. 이만큼 나왔고요. 너무 아까워라. 이쪽에 있는 건 마스킹이 끝난 거고, 이쪽에 있는 건 다시 한번 마스킹을 해야 됩니다.
자, 이번 발바토스 프레임은 반광으로 마감하겠습니다. 아, 네. 지금 프레임이 완성이 됐습니다. 지금 도, 돌림판에다가 놨는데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. 어, 무기도 완성을 했고요. 메이스 이런 식으로. 메이스가 되게 이쁘네요. 어, 대못도 들어있고, 그리고 태도, 태도도 도색이 끝났습니다. 오우씨. 음. 이렇게 한 땀 한 땀. <laughs> 그리고 이 총도 도색이 끝났습니다. 자, 발바토스 프레임을 좀 볼까요? 그래도 좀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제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도 있으실 테지만 아무튼 열심히 칠해봤습니다. 마스킹도 열심히 해봤고 색깔도 여러가지 써봤고요. 발바닥도 열심히 칠해봤습니다. 어차피 안 보일 부분인데 왜 이렇게까지 했나 싶긴 한데 해놓고 보니까 뿌듯하긴 해요. <laughs> 네, 재밌었습니다. 뒷모습은 이렇게.
지금 음각에도 전부 다 싹 다 도색을 해놨습니다. 특히나 이 아, 고, 뭐야, 압축 피스톤? 피스톤이 많아가지고, 아, 발바토스가 이 피스톤이 되게 핵심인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막 빨간색으로 하신 분도 계시고 메탈릭 도색을 한 분도 계시고 한데, 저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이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프레임 도색도 다 끝난 상태고요. 이제 계속해서 프레임까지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외장을 다 덮었는데요. 지금 보시면 이런 세부적인 디테일들이 좀 안 좋게 보여가지고 좀 더 색을 좀 칠할까 합니다. 이쁘게. 어, 마스킹도 다시 해야 되고, 음, 색이 좀 부족해 보이는 부분들이 제 눈에 좀 보이거든요. 그리고 튄 부분도 좀 있고, 그런 거 수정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에나멜 워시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보이고요. 델피 데칼입니다. 홀로그램이고요. 자기의 홀로그램. 아, 이 싸제 데칼 쓰는 거 좀 자제해야 되는데 왠지 모르게 죄 짓는 기분이 든단 말이죠. 그래도 이쁘니까 발바토스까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네, 여러분 완성을 했습니다. 대장정이었네요. 지금 제가 보니까 거의 한 이, 삼 주? 이, 삼 주 한 것 같아요. 커뮤니티에 제가 글을 올렸고, 그거 투표를 해주셨고, 그게 이 주 전이네요. 예. 이 주 좀 더 걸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좀 멈춰 볼게요. 일단은 리뷰는 제가 돌아가는 영상과 사진을 올리긴 할 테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디테일들은 이렇습니다. 패널 라인 싹 다 새로 팠고요. 어깨 쪽에도 싹 다 새로 팠고, 극한의 마스킹을 해봤고, 제 입장에서, 예, 제가 해본 작업 중에 가장 마스킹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그 외장의 모든 파츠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패널 라인 새로 파고 다 마스킹을 했어요. 예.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. 어떤 그런 마치 레진 키트처럼 나온 것 같아가지고, 레진 키트 하시는 분들이 꼭 이렇게 패널 라인을 어마어마하게 생성을 하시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뿌듯합니다. 네. 색감 자체는 제가 자주 쓰는 색깔들로 했고요. 뭐 익숙한 색이 제 눈에 익어서 그런지 굉장히 이뻐 보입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엠지 발바토스 완성했습니다. 데칼은 그 델피 데칼 쓴 거 영상 이전에 보셨죠? 어, 델피 데칼을 써도 되고 그냥 일반 데칼을 써도 충분히 이쁜 것 같습니다. 네. 델피 데칼에서 추가되는 거는 요런 라인 데칼 뿐이어 가지고 그렇게 막 큰 메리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습식 데칼이니까 훨씬 보기가 좋죠. 네. 지금 그렇게 두껍게 마감재를 안 올렸는데도 굉장히 보기 좋게 딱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요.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어, 다음 작업 예고를 좀 하자면요. 어, 일단 퍼스트 삼 점 영 제가 아주 예전에 구매했던 건데 요것도 컨셉 잡아서 도색 거의 막바지에 와 있고요. 그리고 가오가이거 넘어졌어요. 가오가이거도 작업 예정이고, 여기 요즘 핫하죠 유튜브에서 빌드 타이거, 슈퍼 빌드 타이거 이렇게 두 가지 계속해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감사하게도, 어, 또 오랜만에 저한테 맡겨주신 분이 계셔가지고, 예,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자, 그럼 오늘은 엠지 발바토스 돌아가는 영상이랑 사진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새로운 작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